일송, 묵상. 바로 이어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의 행진곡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기자회견 첫 번째 발언으로 이십일 세기 청소년 유니온 조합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로 진행되는 레드플래그 이십일 다시 이 훈련으로 해서 코리아 반도의 정세는 일촉즉발의 전쟁 전야, 즉 가장 극단적인 위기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레드플래그 훈련은 어제부터 이십오일까지 미 알래스카에서 미 공군, 일본 항공자위대 그리고 남공군이 참가해 진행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훈련은 지난 삼월 미 국무장관 블링컨과 미 국방장관 오스틴이 일본을 거쳐 방남해 미일남 삼자 안보 협력이 강조된 후 처음으로 실시된 연합훈련이고, 이번 합동, 합동군사훈련이 처음으로 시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코비드 십구가 아직 사라지지 않았음에도 천오백 명의 병력과 백여 대의 항공기를 동원하면서까지 훈련을 진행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수많은 전투기들을 동원한 군사훈련은 북에 대한 군사적 도발에 불과합니다. 누가 봐도 전쟁을 하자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겉으로는 연습이라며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추악하기 짝이 없는 더러운 속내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미일남 합동군사훈련을 통해 북침 전쟁 책동은 코리아 반도의 평화뿐 아니라 세계 평화에 대한 위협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미제의 침략적 범죄 행위는 Red Flag 훈련만이 아니라 매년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에는 미남 동맹을 전제로 북지도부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전쟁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남정부는 작년까지 백오십삼 차례나 미제와 합동군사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외세와 합동군사연습으로 평화는 사라지고 남북관계는 언제나 틀어졌습니다. 지금 코리아 반도에서 조성되고 있는 전쟁 위기의 근본 원인 또한 어디에 있겠습니까? 외세와 공조하여 동족을 겨냥하는 전쟁 연습은 정세 악화만 부추길 뿐입니다. 전쟁을 반대하고 평화를 진정으로 원한다면 지금 당장 합동군사훈련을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은 전쟁을 원하지 않습니다. 전쟁이 나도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데 그 누가 전쟁을 하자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우리는 전쟁을 불러일으키는 외세와의 전쟁 연습을 바라지도 않으며 굴욕적인 동맹관계도 바라지 않습니다. 실제로 미군이 이 땅에 있어서 우리 민족에게 도움이 된 게 무엇이 있습니까? 사십오 년 미군이 남코리아를 점령하며 시작된 미제의 식민지 노예살이는 단 한 번이라도 좋아진 적이 없습니다. 우리 민족을 말살하려는, 말살하려는 전쟁 연습과 맥아더 포고령에서도 보여주듯 북에는 침략군, 남에는 점령군으로 주인 행세를 하며 온갖 범죄란 범죄는 다 저지르며 다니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효순이와 미선이가 미군 장갑차에 깔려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지 십구 년이 되는 날입니다. 친구 집에 놀러가던 효순이와 미선이가 무엇을 잘못했길래 꿈을 펼쳐보지도 못한 채 죽어야 했습니까?
아무런 잘못도 없었는데 이 미국 놈들이 의도적으로 죽인 것입니다. 미군 주동군 지휘협정으로 미군 놈들은 치외법권이라는 특권을 누리며 지금까지 망동하고 있습니다. 범죄자는 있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미제 침략군의 범죄 행위를 보고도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건 민족적 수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주를 빼앗기니 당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 억울합니다. 너무나 억울하고 분통합니다. 효순이, 미선이 그리고 윤금이 살해사건은 미제놈들이 저지른 학살 중에 일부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미제놈들이 저지른 우리 민중들의 억울한 죽음을 통해 미군이 이 땅에서 사라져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미군이 이 땅을 점령한 이상 민중들은 언제 어디서 죽을지도 모르는 불안함과 동시에 효순이 미선이와 같은 억울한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미군 놈들 때문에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난민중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은 투쟁으로 범죄자들로부터 책임을 물을 것이고 미군을 지금 당장 철거시킬 것입니다. 이것만이 십구 년이 지나 십구 년이 지나도 풀리지 않은 원한을 푸는 길입니다. 코리아 반도 정세를 악화시키는 것과 함께 민중들의 생존권을 위협한 책임에서 미군 놈들은 절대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두 여중생의 죽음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며 죽음의 진실을 밝히고 한을 풀고자 거리로 나섰습니다. 십구 년 전 우리가 들었던 촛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고 우리 학생들 심장에 정의의 불꽃으로 새겨졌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자주와 민중 생존권을 쟁취하기 위해 억압을 뚫고 저항과 투쟁에 언제나 당당하게 나설 것입니다. 투쟁!
기자회견 두 번째 발언으로 전국 농업유니온 조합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코로나십구와 계속되는 이상기후로 농업노동자와 농민의 삶은 더욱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재해와 이상기후에 농작물들이 시들고 물러 힘들게 키워낸 농작물들을 눈물로 머금고 갈아엎을 수밖에 없는 농민들, 일손 부족으로 일찌감치 일 년 농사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농민들과 자식같이 키운 닭과 돼지를 한순간에 매몰 처분해야 하는 축산 농민들, 이처럼 이 땅에서 농산일을 업으로 살아가는 농업노동자와 농민들은 불안에 떨며 일을 하면 할수록 빚만 늘어가는 말도 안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농업에 대한 외면과 홀대 정책은 더욱 극심해지고 있습니다. 언론의 기사에 따르면 내년 국가 예산으로 육백조 원으로 내년 국가 예산이 총 육백조 원으로 추정되는데 이 중 농업 예산은 고작 삼 퍼센트밖에 책정이 되어 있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고통받는 농업노동자, 농민의 삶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자국의 농업 생산물을 보호하기는커녕 계속해서 알셉과 씨피티피피와 같은 메가 에프티에이 체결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우리 농민들은 초국적 농업자본이 대량으로 생산해낸 값싼 농산물과의 경쟁에 내몰려 더 이상 살아갈 수 없도록 내몰리고 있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이 치솟으며 식량 안보가 중요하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농업을 철저하게 외면하는 이 농업 홀대 정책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농업 정책은 미국에 의해 철저히 예속되어 있는 정권 하에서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일본 제국주의로부터 해방된 이 땅에 미군이 점령군으로 들어온 그 순간부터 이 땅은 또다시 미 제국주의에 의해 수탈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 군장은 이 땅의 민중들이 스스로 세운 모든 자주적인 정권들과 단체들을 부정하고 철저히 그들의 입맛에 맞는 친미 반역무리들을 꼭두각시로 내세워 이 땅을 지배하기 시작했으며, 마침내 이승만 반역 정권으로 시작되는 사 대 매국 정권에서 이 땅의 분단을 고착시켜 이 땅의 주인으로 살아가고자 했던 민중들의 요구를 철저히 짓밟았습니다. 이승만 정권이 분노한 민중들에 의해 무너지자 박정희와 전두환 군사 파시스트를 앞세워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광주 항쟁에 나선 민중들을 비롯한 수많은 학살들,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했습니다.
민중의 분노는 폭발해 결국 정의로운 투쟁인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렇듯 노동자 민중의 운명은 노동자 민중의 정의로운 투쟁만이 개척할 수 있다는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 민중들은 끊임없이 자주성 실현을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전몰 왕조시대 농민봉기와 일제강점기 시대 노동자들의 파업과 농민들의 수작쟁의, 그리고 제주민주항쟁과 광주 민주항쟁과 유월항쟁을 비롯한 항쟁의 역사가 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동자 민중의 생존권과 발전권을 쟁취하는 길은 오직 노동자 민중의 투쟁뿐입니다. 유월 항쟁 정신을 계승해 제이의 민중항쟁에 한 사람같이 떨, 떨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전국 농업민주연은 그 길에서 항상 앞사, 앞장에서 싸워나가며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앞당기기 위해 끝까지 싸워나가겠습니다. 투쟁!
다음으로 전국 농업유니온 위원장의 발언입니다.
우리 역사에는 수많은 우여곡절과 뼈아픈 교훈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팔십칠 년 유월 항쟁 승리와 그해 십이월 대선에서의 패배입니다. 당시 북본이 이끌던 유월 항쟁은 노태우가 나서서 육이구 항복선언을 할 수밖에 없게 했고 직선제를 쟁취하며 민중들은 승리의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박정희 군사파쇼에 이어 강제학살의 주범인 전두환 군부 파쇼 권력뿐 아니라 이 땅에서 완전히 군정을 종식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유월 항쟁 이후 치루어진 대선에서 후보 단일화를 했다면 어부지리로 노태우 군부 독재가 탄생하며 역사의 발전을 방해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더 높은 수준으로 빠르게 발전해 갔을 것이고 이천 년에야 이루어진, 이루어진 육일오 공동선언은 훨씬 더 빨리 이루어졌을 것이며 외세의 개입을 막아내고 자주적이고 평화적인 통일의 길로 나아갔을 것입니다. 남과 북이 힘을 합쳐 미군을 철거시키고 군부 파쇼 세력을 비롯한 민족 반역 무리들을 청산하고 민중이 주인되는 세상으로 크게 한 걸음 내딛었을 것입니다.
또한 유월 항쟁이 절반의 승리로 끝난 것이 뼈아픈 것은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그 속에서 고통받고 죽어가는 것은 노동자 민중이라는 것입니다. 후보 단일화로 팔십칠 년에 정권을 바꿔냈더라면 전두환의 후예인 민족 반역무리들이 미군을 등에 업고 노동자 민중들을 정치적으로 억압하고 경제적으로 수탈을 심화하며 최악의 민중 생존권 유린의 시대를 만들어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여전히 노동조합을 만들기 위해 싸워야 하고 아직도 사 인 미만 사업장은 산재보험이 저, 적용되지 않고 있어 사고가 나도 보호받을 수 없으며 하루가 멀다 하고 과로로 사고로 죽어가는 것이 처참한 노동자들의 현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민족에 대한 침략적인 전쟁 연습과 살인적인 경제 제재로 고립 압살, 고립 압살시키려고 혈안이 된 미제와 미제를 등에 업고 노동자 민중의 삶을 철저하게 짓밟으며 생존권을 말살하는 민족 반역 무리들을 청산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그냥 두고는 노동자 민중의 삶은 한치도 나아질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미군을 철거하고 민족 반역 무리 세력들을 청산하는 투쟁을 더욱 세게 벌려야 합니다. 또한 사일칠 판문점 선언, 구월 평양 공동선언으로 민족의 자주와 단결을 호소했던 문재인 정권의 친미사대 매국성이 점점 더 노골적으로 드러나며 지난 미남 정상회담에서는 동맹을, 예속적인 동맹을 강화하고 코리아 비핵화를 합의하고 대북 제재를 견제하며 미제와 발을 맞추겠다는 것으로 민족 공조와 남북 수뇌 간에 맺은 약속을 헌식자, 헌신짝처럼 내, 내던져버리며 코리아 반도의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는 참담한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날이 갈수록 심화되는 경제위기와 민생 파탄을 해결할 수도 없는 문재인 정권이 민족 공조마저 외면해버린 결과가 얼마나 참혹할 것인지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믿을 것은 민족과 민중을 배신하고 더욱더 미국의 예속의 길로 들어선 문재인이 아니라 줄기차게 민족의 자주와 통일을 위해 투쟁하는 우리 민족과 우리 민중의 힘뿐입니다. 남코리아의 우리 노동자 민중은 노동자 민중이 정치 경제적으로 주인되는 세상, 민중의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세상, 이 땅에서 미군을 몰아내고 진정한 민족 자주를 이루기 전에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점점 더 반미 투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노동자 민중이 생존권 투쟁을 하듯이 반미자주 투쟁에 모든 것을 걸고 싸워나갈 때 자주적인 나라, 민중민주의 새 세상, 조국 통일의 새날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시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노동자 민중의 삶은 피폐해지고 생명을 위협받으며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는 시간이 길어진다는 것을 명심하고 노동자 민중의 정당 민중민주당과 투쟁하는 노동자들의 조직 전국 세계노총과 함께 미군을 철거하고 민중의 생존권과 발전권을 실현하기 위한 투쟁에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이어서 성명 낭독입니다.
미군 철거와 반역 세력 청산으로 노동자 민중의 참 세상을 앞당기자. 노동자 민중의 삶이 계속 추락하고 있다. 최근 평택 한 부두에서 일하다 삼백 킬로그램이 넘는 개방형 컨테이너 날개에 깔려 청년 노동자 고 이선호 씨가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다. 일용직 노동자에 대한 안전 문제는 산재공화국이라는 오명에도 전혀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 또다시 확인됐다. 구일 경찰은 고 이선호 노동자의 빈소를 마련하려는 노동자들을 폭력적으로 진압함으로써 문재인 정권 하에서도 인간의 존엄성은 심각하게 훼손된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줬다. 한편 서울시장 오세훈은 당선된 지 두 달여 만에 서울교통공사를 극렬하게 압박함으로써 정규직의 비정규직화를 감행하고 있다. 구의역 사건의 교훈을 망각하고 벌이는 오세훈의 반노동 책동에 노동자 민중이 격분하고 있다. 경제위기 민생 파탄에 따른 고통으로 노동자 민중의 삶은 벼랑 끝으로 내몰린 지 오래다. 청년 네 명 중 한 명은 실업자이며 청년 노동자 다섯 명 중 두 명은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 비정규직 비율이 일 년 새 오 점 팔 퍼센트나 증가했으며 지난 사월에만 청년 여성 비정규직 노동자는 무려 십이만 명이나 해고됐다. 오이시디 국가 중 연간 근로시간은 멕시코 다음으로 길며 행복지수가 최하위인 이유가 다른 데 있지 않다. 이십, 삼십 대 청년 다섯 명 중 한 명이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생각에 시달리고 있으며 세 명 중 한 명은 우울증 위험군에 속한다는 사실은 노동자 민중에 대한 반노동 반인권이 어느 정도에 이르렀는지를 보여준다. 현실은 오직 노동자 민중 스스로의 힘으로 사회를 변혁하는 것만이 살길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준다.
노동자 민중에 대한 착취 세력에는 자본과 결탁한 번역 권력만이 아니라 금융자본집단 상금복합체와 결탁한 미제 침략 세력도 있다. 미 정부는 미군을 앞세워 군사 정치적 지배만이 아니라 경차, 경제적 약탈을 감행하며 우리 노동자 민중을 이중 삼중으로 착취하고 있다. 미 정부에 의한 미군 방위비 분담금 강요와 미국산 무기 강매로 마땅히 우리 노동자 민중의 복지에 쓰여야 할 혈세가 강탈당하고 있다. 미남 정상회담 당시 남정권과 자본가 세력이 미국의 사십사조 원의 조공을 바친 형국은 친미 사대 권력이자 반노동 반민중 권력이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다. 정상회담 이후 연이은 공안 탄압과 함께 노동자들의 정당한 추모 의식마저 무자비하게 탄압하는 것은 문재인 정권의 친미 반역 본색을 단적으로 드러낸다. 미군 철거와 반역 세력 청산은 노동자 민중의 참 세상을 위한 선결 과제다. 미군은 북침 핵전쟁 연습을 연달아 감행하며 코리아 반도의 핵전쟁 위기와 우리 민족의 분열을 가중시키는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이다. 모두가 알다시피 실제 전쟁이 일어날 경우 우리 노동자 민중은 살인적인 전시경제에 동원되며 총알받이로 전락한다. 문정권이 미국의 침략적인 대북 적대시 정책에 동조하는 것이나 바이든 정부가 미남 합동 군사연습을 강요하는 것 모두 노동자 민중의 삶을 파탄내고 죽음으로 몰아가는 위험천만한 행위다. 역사는 평화롭고 평등한 세상은 오직 노동자 민중의 항쟁으로만 쟁취할 수 있는 것을 증시한다. 우리 노동자 민중은 민중항쟁의 총궐기에 미군과 반역 세력을 깨끗이 쓸어버리고 민중민주 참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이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노동자위원회 전국 세계노총 준.
마지막으로 반미반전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한발 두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몰아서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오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고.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한미 반전뿐. 신정미제의 종화는 멀지 않았다. 돌아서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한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화처에서 밑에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한미 반전뿐.
지금 다 찍어서 가방까지 네, 피씨 넘버, 네, 피씨 넘버.
전 세계의 도화처에서 밑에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한미 반전뿐.
네, 여명이랑 사회자 사회자 찍어요.
이상으로 북침전쟁책동분쇄, 미군 철거, 민중생존권 쟁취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